안녕하세요. 코어수학의 필쌤입니다. 자, 이번 영상도 조합에 대한 문제풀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조합에서 시험에도 나중에 여러분들이 시험에서도 굉장히 잘 나온 내용이니까 자, 보도록 할게요. 정의역이요 1, 2, 3이고, 자, 치역이 2, 4, 6, 8, 10, 10 이하 짝수죠. 자, x가 y로 가는 함수입니다. 자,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A가 B랑 있는데 B가 A보다 커버리면 그거에 대한 함수값도 무조건 B가 FA보다 크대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그림으로 표현을 해본다면요. 정의역이 1, 2, 3이고요. 자, 그 다음에 공역이 2, 4, 6, 8, 10이에요. 그럼 하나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1, 2, 3에서 하나씩 함수니까 하나씩 갈 건데 또 같다가 없으니까 다 달라야 돼. 그럼 내가 이쪽에서 4, 8, 10을 골랐어. 그런데 이 조건 때문에 나는 4, 8, 6 고르기만 했거든. 근데 지들이 알아서 이렇게 가요. 왜냐면 이 조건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B의 값이 더 크면은 FB가 더 커야 된다. 그러니까 나는 뭐란 소리죠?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이 공역의 개수, 원소의 개수가 총 5개였는데 이 5개 중에서 3개만 딱 골랐더니 정의역에 있는 숫자들이 이 조건에, 자, 이 조건에 만족을 해서 지들이 알아서 자리를 찾아간다. 자동으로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요거는 요것만 구하면 끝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10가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반대예요. 반대. 자, 이번에는 B가 크면요, 이게 자동적으로 FA가 B보다 크대요. 이 그림 그대로 써볼게요. 내가 이게 4, 8, 10을 그냥 고르기만 했더니 얘가 어떻게 돼요? 클수록 작은 숫자로 자기들이 알아서 이렇게 간다고요. 나는 골라만 놨더니 정의역이 이 조건을 딱 확인하고 이 조건에 맞추어서 지들이 찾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뭐만 하면 돼? 공역 5개 중에서 3개만 고르기만 하면 된다. 그래서 5C2가 돼서 얘는 총 10가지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런 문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중에 시험에 거의 나와요. 근데 이거보다 좀 더 응용이 되겠죠? 아마 좀 뒤에 문제가 있을 거니까 그때 한 번 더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도형 관련된 걸 한번 해볼게요. 좌표 평면에 있는데, 자, 점이 총 9개가 있습니다. 자연수들만 이루어진 거. 자, 그런데 두 점을 연결해서 만들 수 있는, 자, 직선의 개수가 궁금해요. 자, 그걸 일일이 세려고 하지 마시고요. 중복되는 것만 세려고 하세요. 자, 먼저 봐요. 나는 직선이니까 점이 몇 개 필요해? 두 개가 필요합니다. 몇 개 중에서? 9개 중에서. 그러면 원래 내가 할 수 있는 게 9C인데 여기서 뺄 거야. 자, 중복되는 걸 뺄 겁니다. 자, 그럼 봐봐요. 뭐가 되냐면요. 자, 이런 식으로 봅시다. 요 세 점으로는 이 세 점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어때요? 세 점에서 두 개를 고르면 어떤 걸 고르더라도 얘는 직선이 하나잖아. 근데 이 9C2에는 자, 요놈 요놈 두 개 고른 거, 여기 두 개 고른 거, 이렇게 고른 거 세 가지가 모두 다 들어가 있어. 그죠? 자, 그래서 이 직선의 개수가 몇 개인지를 세봐요. 그러면 4개, 그리고 5개, 6개. 근데 또 있어요. 세 점이. 직선하는 게. 그죠? 몇 개? 여기 있죠? 7개, 그리고 8개. 이렇게 되겠죠. 아, 참고로 이 경우도 존재하거든요. 직선 두 점으로 이거. 얘는 뺄 필요가 없죠. 중복되는 게 없는데 왜 빼? 보라색처럼 나오는 거는 내가 뺄 필요가 없어. 왜? 얘는 그냥 두 점밖에 없잖아. 근데 녹색은 보면은 세 점 중에서 두 개를 골라버리면 다 중복이 된다고요. 그래서 나는 이제 계산을 어떻게 할 거냐면은, 그럼 세 개에서 두 개씩만 뺀다? 뭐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얘들을 다 뺀다고 생각해 봐요. 그럼 뭐가 되냐? 자, 세 점에서 두 개를 뺄 거야. 근데 얘가 지금 몇 개야? 곱하기 8이잖아요. 그런데 세 개 중에 두 개 고르는 거잖아요. 이 녹색 하나가 세 개 중에서 이 직선에 있는 세 점 중에서 두 개를 고르면 얘가 중복이 되는 총 세 가지가 나옵니다. 그죠? 자, 근데 이걸 다 해버리면은 하나, 둘, 이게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게 하나, 둘, 세 가지인데 다 빼면은 이 녹색 직선이 아예 사라진 거야. 아예 점이, 이게 이거죠. 점이 세 개가 있어요. 그러면 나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요 경우, 그리고 자, 요거하고 요거 해서, 그 다음에 자, 이거하고 이거 해서 이렇게 하는 경우, 그 다음에 이거하고 이거 하는 경우에서 이렇게 하는 경우, 이렇게 했어. 근데 3C2를 내가 빼버렸더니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돼.
모든 직선이 다 사라지는 거야. 이걸 빼려면. 그래서 나는 뭘 한다? 그냥 이 세 점에서는 하나가 있을 거니까 니들 다 빼고 그냥 하나를 더하겠다. 이 소리예요. 그죠? 자, 그러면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자, 이거에서 원래 공식은 이겁니다. 9C2에서 원래 공식은 이거야. 나는 3C2를 뺄 거야. 8개를. 근데 이게 다 빠져. 그래서 다시 직선의 개수 이 세 점으로 한 직선 위에 세 점이 있는 경우를 다시 다 하나씩만 다시 더하는 거야. 이 공식이 이렇게 바뀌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뭐 이렇게 풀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하는 이유는 그냥 식이 좀 이뻐 보이게 하기 위해서 뭐 이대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9C라는 게 뭐냐면은 9 곱하기 8 그리고 1 곱하기 2 마이너스 3C2는 뭐랑 똑같다고요? 3C1이니까 3이에요. 그럼 3 곱하기 8 플러스 8 이렇게 되는 거죠. 약분하니까 4가 되네요. 자, 36에서 24를 빼요. 그러면 12개가 되는데 나는 거기에 8개를 또 더하는 거죠. 아, 그러면 얘는 답은 20개가 된다. 이게 왜 빼는지 이걸 왜 더하는지 나는 지금 여기서 해서 내가 설명을 다 했어요. 그걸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요. 이제 세 점을 연결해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개수입니다. 점이 9개였어요. 그러면 9개 중에 나는 3개를 할 건데 몇 개만 빼면 돼? 아까 우리가 직선의 개수 그랬죠? 이 녹색의 직선의 개수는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8개만 빼면 됩니다. 자, 그러면 9 곱하기 8 곱하기 7이고요. 그리고 1 곱하기 2 곱하기 3이야. 거기서 8을 빼는 거죠. 자, 그러면 2 하나 약분하고요. 그 다음에 3 하나 약분하고요. 자, 그러면 84에서 8을 빼니까 얘는 78개인가요? 아, 76개네요. 자, 이런 식으로 삼각형의 개수가 나온다. 어떻게 이해 좀 되시나요? 여러분들 이 직선의 개수에서 요게 중요하죠. 자, 이만큼 빼고 그 다음에 나는 다시 이만큼 더한 거. 왜 뺐는지 왜 더했는지 그 이유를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사각형의 개수예요. 사각형의 개수. 자, 요 놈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로의 길이가 4, 세로의 길이가 3인 직사각형을, 자, 한 변의 길이가 1인, 자, 총 12개의 정사각형, 다 정사각형이에요. 나누었대요. 자, 도형의 선들로 이런 사각형에서 다음 중 다음을 구하세요. 먼저 직사각형의 개수입니다. 직사각형의 개수는요, 우리가 개념에서 공부했던 평행사변의 개수랑 똑같아요. 자, 가로의 길이가 몇 개가 있냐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요. 그러면 직사각형이 되려면 위하고 아래가 막혀야 돼요. 그래서 네 개 중에 난 두 개를 먼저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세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네요. 그러면 왼쪽과 오른쪽이 어때요? 막혀야 된다고요. 자, 그러면 나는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또 해야 되죠. 아, 그래서 4 곱하기 3, 1 곱하기 2, 5 곱하기 4, 1 곱하기 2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총 직사각형의 개수는 총 몇 개다? 60개다. 자, 그 다음에 정사각형의 개수는요, 우리가 세야 됩니다. 이거는 뭐 세면은 금방 셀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정사각형 먼저 첫 번째, 한 변의 길이, 변의 길이가 1인, 자, 다시 적을게요. 자, 변의 길이가 있는데 이 변의 길이가 1인 거부터 볼게요. 그러면 얘는 12개는 우리가 구했었죠. 자, 변의 길이가 2인 거 해볼게요. 변의 길이가 2인 거. 그러면은 요거잖아요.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위쪽에도 하나, 둘, 세 개. 이거밖에 없죠. 그래서 6개입니다. 그 다음에 변의 길이가 3인 거 볼게요. 변의 길이가 3인 거는요. 봐요. 하나, 둘. 정사각형 찾는 거니까. 아, 그래서 2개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더하니까 얘는 총 몇 개? 20개가 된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푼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수고하셨습니다.